서울세종고속도로는 결국 1단계인 안성 JC까지는 개통이 됐지만 이제 최종적으로 서울세종고속도로라는 이름대로 세종까지 구간이 이제 한 1년 3개월에서 6개월 정도의 기간을 남겨놓고 있기 때문에 2026년 말, 늦어도 2027년 상반기면 이제 세종까지 전체가 연결되는 구간, 완성되는 완전한 고속도로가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북용인과 용인 JC까지는 그래도 차량 소통이 많지만 아직까지 아래쪽인 안성까지의 차량 소통은 지금 많지 않습니다. 하지만 향후에 교통량은 계속 증가할 수밖에 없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 서울세종고속도로에서 램프를 통해서 이쪽 톨게이트 쪽으로 나오는 공사가 진행이 되고 있고, 이 정도의 공사가 진행된 것을 보면 예정대로 올해 말이면 공사가 완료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IC에서 다시 뒷배경으로 용인 SK하이닉스가 공사하는 현장 방향으로 드론 촬영한 영상인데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남용인 IC 공사가 아주 잘 진행이 되고 있고, 이 남용인 IC를 나오자마자 바로 하이닉스로 이어지는 도로랑 연결이 되기 때문에 이 IC가 개통을 하게 되면 또 빛을 보게 될 곳이 위쪽 라인들은 당연히 빛을 보겠지만, 저는 지금 보시면 이 IC가 개통됨으로 인해서 기존에도 좋았던 곳이 더 좋아지는 것도 맞지만 이 서울세종고속도로 IC 근처에 고삼이라든지 그리고 당연히 안성맞춤 IC 좋아지고요. 그 아래쪽인 저는 서운입장 IC 라인이 이제 좋아질 수밖에 없다고 생각이 드는데, 한 1년 6개월 정도 뒤에 서운입장 IC도 개통이 되게 되면 이 IC를 통해서 용인 쪽에 진입하는 벤더 업체들이라든지 협력업체 부지의 수요들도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땅에 미친 농부 땅미농입니다. 오늘은 용인 SK 하이닉스가 만들어주고 있는 원삼면 일대를 이제 드론 촬영한 영상을 보여드리고, 그리고 지금 서울세종고속도로에서 IC가 안 열린 곳이 있는데 그곳이 바로 용인의 SK 하이닉스 남용인 IC가 생기는 곳입니다. 이곳 같은 경우는 지금 굉장히 많은 수요들이 몰리고 있습니다. 제가 SK 하이닉스를 중심으로 체크해 놓은 곳들이 있어요. 이 큰 곳은 이동남사 삼성반도체 클러스터가 들어오는 곳이고요. 그 왼쪽 편에 바로 이제 이동탄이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요지고 굉장히 좋은 입지입니다. 지금 SK 하이닉스가 공사를 함으로 인해서 한 6천여 명 정도의 근로 인력이 이미 들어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께서 토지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금리가 낮아지고는 있지만 대출 규제 때문에 많은 분들이 아직 움츠러든 시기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결국 모든 투자에는 오르막과 내리막이 있고요. 그리고 결국 인플레이션이라는 것이 있기 때문에 현물 자산인 부동산 가치는 계속 우상향할 수밖에 없는데, 그 가운데에서 이제 인구가 폭발적으로 증가하는 시기는 지났기 때문에 선별적으로 토지를 잘 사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도로변 중심으로 굉장히 많이 말씀드리고, 그리고 AI 산업, 미래 먹거리 산업에 지금 선두에 서고 있는 SK 하이닉스가 만들어주고 있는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과 백암면 일대, 그리고 그 아래쪽까지 이제 영향이 미칠 수밖에 없는 안성에 주목하고 있는데요. 지금 용인 SK 하이닉스 주변으로 제가 이제 체크해 놓은 포인트들을 보면 지금 양지 IC 인근, 그리고 용인 버스터미널 있는 부근, 이렇게 클릭을 해서 쭉 들어가 보면 여기가 이제 용인 버스터미널이라고, 용인시 같은 경우도 지금 이 아래쪽으로 보면 아파트 부지가 굉장히 많이 개발된 곳이 있는데, 이곳 같은 경우도 보면은 용인의 종합운동장이 있던 그 근처가 좀 외곽 지역이고 한산한 곳이었는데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요, 이곳 같으면 굉장히 아파트도 많이 들어오고 지금 개발이 계속 진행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곳 같은 경우도 지금 보시면 여기 영동고속도로에 용인 IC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주변은 약간 낙후된 곳이었었는데 이 IC와 그리고 서울 세종고속도로가 만들어짐으로 인해서 두 개의 JC가 생기는 가장 가까운 곳의 IC 중에 한 곳이기 때문에 이 용인 IC 인근과 양지 IC가 또 굉장히 향후에 큰 지가 상승을 보일 것이다 해서 양지 쪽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계신데요. 지금 용인 SK하이닉스가 만들어지면서 제가 지금 만들어 놓은 포인트들이 이제 상권이 형성된 지역들이고 그곳에서 불편함 없이 어느 정도의 편의시설을 누릴 수 있는 곳들인데, 이제 SK하이닉스와 관련된 기업들이 이제 계속 들어오셔야 되고 지금도 이미 어느 정도 1차 벤더들은 많은 부분에서 사무실 부지, 원룸 부지들 찾고 계신데, 지금 보면 이 근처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이따 영상에도 나오겠지만 이 1주차장 학일리 있는 쪽이요. 그리고 이 위쪽에 이제 가자리 쪽 지금 2주차장 쪽에 주차를 하시는 게 굉장히 불편하다고 해요. 카풀을 하고 들어가야 되고 혼자는 또 들어갈 수 없기 때문에 뭐 새벽 두세 시부터 일찍 출근을 해서 거기서 좀 쪽잠을 자시다가 이제 셔틀로 하신다는 부분들이 있는데, 아무래도 가까운 지역에는 방이 없다 보니까 지금 양지 그리고 용인 버스터미널 근처 천리 그리고 송전 같은 경우는 뭐 기존에도 이 82번 도로 라인으로 해서 장지 IC 그리고 이동탄과 가깝기 때문에 이 송전 쪽도 향후에 굉장히 유망한 곳인데요. 이제 송전 그리고 안성 같은 경우는 구도심 그리고 이 38번 국도 라인으로 해서 죽산과 일죽 시내까지 이제 방을 구하러 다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용인 SK하이닉스에서 가장 수혜를 볼 수 있는 지역인 백암 시내 라인들도 그렇고요. 그래서 제가 다음번 영상에서는 이런 포인트들, 업체들이 원룸을 구하고 그리고 향후에 개별 노동자분들께서도 들어와서 숙소를 구해주는 것도 있겠지만 방을 개인들이 잡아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방 구하기 어렵고 출근하기 이제 힘든 시장들이 될 텐데요. 이런 것들을 한번 정밀 분석하는 시간을 가져보고 오늘은 이 서울세종고속도로의 남용인 IC가 어떻게 지금 공사가 진행되고 있는지 한번 영상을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지금 이렇게 서울세종고속도로 라인이고요. 남용인 IC가 올해 12월 말 개통을 목표로 공사가 진행 중인데 아주 순조롭게 진행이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드론은 이 입지에서 떠서 서울세종고속도로의 남용인 IC 방향, 지금 톨게이트가 만들어지고 있는 이 방향을 보여드리는 거고, 이미 어느 정도 지도에도 반영이 되어 있는데 이쪽에 톨게이트가 생기고 보시면 이렇게 묘지부지가 있는데요. 이쪽에 여기 보면 이제 분할이 잘 되어 있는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바로 신호 없이 들어갈 수 있게 만들고 위쪽으로는 5m 부채도로를 만들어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묘지부지들은 향후에 이제 신설되는 이 4차선 도로 라인에 다 붙는 땅인데 도로가 생김으로 인해서 이게 막히기 때문에 이렇게 관통되는 5m 부채도로를 만들어주는 것을 볼 수 있고요. 서울세종고속도로는 결국 1단계인 안성 JC까지는 개통이 됐지만 이제 최종적으로 서울세종 고속도로라는 이름대로 세종까지 구간이 이제 한 1년 3개월에서 6개월 정도의 기간을 남겨놓고 있기 때문에 2026년 말, 늦어도 2027년 상반기면 이제 세종까지 전체가 연결되는 구간, 완성되는 완전한 고속도로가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북용인과 용인 JC까지는 그래도 차량 소통이 많지만 아직까지 아래쪽인 안성까지의 차량 소통은 지금은 많지 않습니다. 하지만 향후에 교통량은 계속 증가할 수밖에 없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 서울세종고속도로에서 램프를 통해서 이쪽 톨게이트 쪽으로 나오는 공사가 진행이 되고 있고, 이 정도의 공사가 진행된 것을 보면 예정대로 올해 말이면 공사가 완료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IC에서 다시 뒷배경으로 용인 SK하이닉스가 공사하는 현장 방향으로 드론 촬영한 영상인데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남용인 IC 공사가 아주 잘 진행이 되고 있고, 이 남용인 IC를 나오자마자 바로 하이닉스로 이어지는 도로랑 연결이 되기 때문에 이 IC가 개통을 하게 되면 또 빛을 보게 될 곳이 위쪽 라인들은 당연히 빛을 보겠지만, 저는 지금 보시면 이 IC가 개통됨으로 인해서 기존에도 좋았던 곳이 더 좋아지는 것도 맞지만 이미 어느 정도 이 위쪽 라인은 수익형 부동산 시장이 형성이 됨으로 인해서 어느 정도 지가가 반영이 돼 있습니다. 이 어느 정도 금액대가 형성된 지가가 이게 2배, 3배 퀀텀 점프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향후에 이 위쪽에 용인 SK하이닉스와 이동남사의 반도체 클러스터 영향을 온몸으로 받을 수 있는 곳이 안성 지역입니다. 이 아래쪽으로 많은 부분들 협력업체라든지 대토 보상이라든지 이런 모든 부분들이 내려와야 되기 때문에 저는 안성을 좋게 보는데, 그 중에서도 이제 하나의 축이 될 수 있는 이 서울 세종 고속도로 라인, 어정쩡한 곳보다는 이 서울 세종 고속도로 IC 근처의 고3이라든지, 그리고 당연히 안성맞춤 IC 좋아지고요. 그 아래쪽인 저는 서운입장 IC 라인이 이제 좋아질 수밖에 없다고 생각이 드는데, 한 1년 6개월 정도 뒤에 서운입장 IC도 개통이 되게 되면 이 IC를 통해서 용인 쪽에 진입하는 벤더 업체들이라든지 협력업체 부지의 수요들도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나 지금 보시면 여기 이제 1주차장이 있는데요. 이 라인들 1주차장과 2주차장이 포화하기 때문에 지금 3주차장 부지를 선정하려고 한다고 하는데, 아무래도 이 중릉리에 있는 농업진흥구역 라인이라든지 아니면 이 아래쪽 중릉리 쪽에 있는 중릉리와 목신리를 걸쳐서 이 라인들의 3주차장이 만들어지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렇게 된다면 큰 틀에서 이 2차선 도로 라인, 천리에서 넘어오는 라인이라든지, 그리고 이 용인 시외버스 터미널에서 넘어오는 57번 도로 라인이라든지, 아래에서 위로 올라오는 57번 도로 라인이라든지, 이 318번 가로 도로 라인들이라든지 너무 좁기 때문에 이 17번 국도와 보개원삼로를 통해서 지금 4차선 공사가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이 라인으로 이제 출근하는 것이 그나마 수월할 것으로 보여지는데, 그 중에서도 요 학일리라든지 문촌리라든지 이제 IC가 열리게 되면 이쪽 라인들이 굉장히 또 한 번에 이제 각광을 받을 텐데, 이 라인들을 보면 도로변 중심으로는 이런 계획관리 땅들이 많지 않고, 그리고 요 아래쪽의 계획관리 지역들은 이제 원삼 일반 산업단지, 도쿄일렉트로닉 R&D 센터가 또 지금 공사 진행 중이고요. 그리고 옆쪽에 원삼 2 일반 산업단지, 그리고 우측 아래쪽으로 해서 이제 쿼터제로 계속 수용을 할 텐데, 이 도로변 중심으로는 그래서 계획관리 지역이라든지 이런 땅이 없고 진흥구역들, 그리고 안쪽으로 좀 들어가야 계획관리들이 일부 있기 때문에 이 라인들을 예의주시하는 분들 예전부터 꽤 있을 텐데, 이 라인도 용도지역 대비 그리고 지금의 현재 가격 대비 어느 정도 지가 상승을 바라면서 수익형 부동산도 만들 수 있는 이런 것들을 디테일하게 매수를 결정해야 되기 때문에 가격적인 측면이 상당히 좀 고민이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IC가 생기게 되면 하이닉스 주변에서도 많은 부분들이 있겠지만 굉장히 분위기가 완전히 바뀔 수밖에 없는 지역이기 때문에 이 지역을 주목해 보시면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땅에 미친 농부 땅미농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